우리의 보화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골로새서 2장 3절 말씀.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가라사대 네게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좇으라 하시니. 마가복음 10장 21절 말씀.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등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6장 20절 말씀. 내 보물을 모아두는 그곳은 어디인가요? 보화, 보물의 헬라어는 데사우로스입니다. 보물, 재물, 부를 축적하는 것, 보석을 보관하는 것, 보화를 모으는 창고의 뜻으로 사용됩니다. 동사형인 데사우리조는 모아두다, 쌓아두다, 저축하다, 보관하다의 뜻입니다. 보화를 의미하는 데사우로스는 하루아침에 가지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모으고 쌓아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화를 얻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 것을 뜻합니다. 보물, 데사우로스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 결코 바꿀 수 없는 것, 찾아보기 힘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모든 시간을 바쳐서 재물, 물질을 모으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라고 합니다. 유한한 인생의 시간을 재물 모으는 데 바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한한 영혼의 시간에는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시면 시간의 개념이 바뀌게 됩니다. 이 땅의 시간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마음을 열게 됩니다. 사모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보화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화, 데사우로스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것입니다. 하늘나라에 관한 것입니다. 앞으로 영원의 시간을 그곳에서 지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삶과 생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영혼은 이 세상에서 결코 바꿀 수 없는 보화에 마음을 열게 될 것입니다. 보물을 하늘에 쌓는 삶은 육체를 위한 보물이 아닌 영혼을 위한 보물입니다. 요즘 100세 시대를 맞이하여 육신의 건강을 중요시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건강을 위해 노력을 하고 시간을 바친다 해도 결국에는 늙고 연약해져서 하나님을 마주해야 하는 순간이 오는 것입니다. 영혼의 건강을 위해서 부지런히 예수 그리스도와의 영적인 교제를 가져야 합니다. 영혼이 건강한 사람은 세월이 갈수록 더욱 빛이 나며 강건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하늘나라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보화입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만나는 모든 시간이 보화입니다. 주님, 썩어지고 없어질 세상의 물질에 투자하는 것보다 먼저 영원한 생명을 얻는 참 보화를 캐는데 시간을 투자하게 하시고 육신의 건강에만 쓰기보다는 영혼의 건강을 위해 부지런히 주님과 교제하게 하시고 내 눈을 열어 보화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하시고 내 전 생애를 투자하여 내 보물로 삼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